품질혁신 부문 수상기업 호명하겠습니다. 수상기업은 더한컨설턴트입니다. 더한컨설턴트 장재은, 김동철 두 공동대표님께서 수상하시겠습니다.
네, 건설기술지원서비스 분야에서 뛰어난 품질 관리로 크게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2025 대한민국 산업대상 품질혁신 부문 더한컨설턴트 대표 장재은, 김동철. 귀하는 우수한 품질 관리로 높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한 바를 높이 평가하여 대한민국 산업대상 품질혁신 부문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4월 23일 동아일보 대표이사 임채청 대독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더한컨설턴트, 현재 다양한 건설 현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며 국내 건설 산업의 품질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대표님 함께 수상을 하셨는데요. 네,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